안녕하세요, 트리플에스입니다. 네, 저희 트리플에스가 신촌 글로벌 대학 문화축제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. <laughs> 첫 곡으로 보여드린 곡은 트리플에스의 Girls Capitalism이라는 곡입니다. 어떠셨나요?
와! 네, 저희가 원래 완전체가 스물네 명인데 오늘은 삼분의 일만 왔거든요. 그래서 또 자기소개를 빼놓을 수 없죠. 자기소개 해볼게요.
네, 저는 에스 십구 정하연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에스 십팔 주빈입니다.
안녕하세요, 트리플에스의 메인 보컬 에스 텐 서다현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트리플에스 에스 원 서연입니다.
안녕하세요, 트리플에스 에스 쓰리 지우입니다. 안녕하세요, 에스 식스틴 마유입니다. 안녕하세요, 에스 이십 시온입니다. 안녕하세요, 에스 이십일 김채원입니다.